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한 번씩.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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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오늘은 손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간단하면서 땀도 안 내면서 머리가 좀 지끈지끈 좀 아프실 거야. 어, 하는 게 많은데 당연하죠.
손만 가지고 해.
어, 손이 머리에 제일 좋으니까. 어, 자, 여기 보세요. 어머니, 이걸 할 수 있으면 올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됐어요, 안 됐어요? <laughs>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처음에, 어머니, 처음에, 그러면 제일 쉽게 할게요. 처음에 이렇게. 자, 주먹이 어떻게 되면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그렇지. 이렇게 됐다가 엎었어. 자, 위로 갔어. 그 다음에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됐어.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내가 윤 선생님 끼우고 나오라고.
어, 어머니 지금 이러면서 지금 여기에 자극이 있어요.
쌤 나오는 게 아니고 끼우라고.
그러면서 혈자리를 지금 두들겨주니까 좋은 거예요. 자, 볼게요. 다시 한번. 어. 그러니까 오래 살고 볼 일이야. 어머니 구십 대니까 이런 거 알았잖아. 어? 팔십이었으면 몰랐어. 그지? 어머니 그래. 갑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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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갑니다. 준비. 자, 요렇게 때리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되는 사람이 없네. 어머니, 자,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안 되겠다. 어. 어머니, 근데 한두 번 하면 됩니다. 아유, 우리 선생님도 저기도 안 되네. 갑니다. 준비. 천천히 할게, 천천히. 어, 어. 자, 하나, 둘, 이쪽이 주먹이 됩니다. 하나, 둘, 자, 반대. 하나, 둘, 반대. 하나, 둘, 뒤집어. 하나, 둘, 뒤집어. 하나, 둘. 됐어요? 자, 한번 해볼게요. 준비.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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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시. 자, 준비. 갑니다. 어머니, 근데 이게 좀 있다 보면 돼요. 어, 처음에 안 될 뿐이지 하다 보면 된다니까요.
나는 아, 강석희 선생님이 활동인 줄 알았어.
자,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닌 것 같아. 이거
됐어? 어, 어머니밖에 안 돼. 해봐, 해봐. 그래봐, 해봐, 해봐.
하면
자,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뭐해?
하면 조금 아마 내가 확인을 하잖아.
이게 단계가 넘어가면 이렇게 하려고 그랬거든요.
그렇게 하니까 지금은 전달대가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 온단 말이야.
어떻게 하냐면 하나, 둘, 짝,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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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짝, 짝.
근데 전달대 안 돼 있으면 너무 세지면 너무 세지 같다. 그래서 그걸 안 하셔. 그걸 주는 주는 게 아니라 계속 빵꾸나 있는데 그게.
이거 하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다. 어, 그냥 오케이. 자, 해볼까요?
아니 영수 선생님이 이 왜 안 하냐고 물어보잖아.
자, 해볼게요. 준비.
영수 선생님이 신기야.
박수까지 쳐볼까?
그러면은 그때까지 한번 물어본 거야.
박수까지 쳐볼까요? 오케이.
그래서 며칠 전부터 안 돼 있는 거야.
자, 해볼게요. 준비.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며칠 전부터 이제 그게 안 돼 있으니까 그 메시지를 보냈는데 계속 빵꾸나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갖고 오늘 확인을 했더니 그러는 거야.
간단해. 주먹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야.
근데 왜 안 땡겨오니?
어, 자, 갑니다.
그러니까 안 돼 있었어.
시작. 하나, 둘, 짝, 짝.
선생님이 진짜 땡겨오는 거야.
반대도 짝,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엎어, 엎어, 짝, 짝.
선생님이
하나, 둘, 짝, 짝. 자, 한 번, 한 번씩입니다. 그래도 끝까지 가봐야지. 어, 그죠? 자, 한 번. 이렇게. 시작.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이게 더 어렵구나.
아이고야, 우리 선생님도 안 되네. 뭐 안 되죠? 어, 생각만큼 안 돼요. <laughs> 자, 준비. 자, 이제 연속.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짝, 짝. 해볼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짝, 짝. 자, 이제 연속으로 합니다. 허이!
연속입니다. 어머니, 요렇게 이게 처음 이거야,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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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준비. 두 번, 한 번 연속입니다. 시작. 하나, 둘, 짝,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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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한 번씩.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아무도 안 된다. 아이고. 자, 좋습니다. 어머니, 이걸 할 수 있다. 조금이라도 할 수 있다. 자, 어머니, 어머니밖에 안 될 것 같아요. 어, 해봐, 해봐, 해봐. 자, 해볼게요. 자, 준비. 시작! 아, 쫓아올, 어, 쫓아올 수 있어요? 오케이. 쫓아올 수 있다니까. 자, 준비. 자, 어머니 틀리면 바로 정지할게. 어, 헷갈리니까. 시작. 하나, 둘, 짝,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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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한 번씩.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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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